스나이피, 스나이피. 나이스.
아, 뭐야, 왜 내가 죽어, 씨.
목숨이 다섯 개 남았다.
나, 아, 파, 빨리 빨피. 은신해서 안에 들어가요. B 안에 들어갔다.
연막탄이요.
나이스 샷.
중, 중, 중탄, 중탄.
아, 중탄, 중탄, 파워 오픈.
파워.
뭐, 이 중탄 생각 못했, 못하고 있었네.
아유.
A 쪽에 있어, 바깥.
아, 잠깐만.
밖에, 밖에서, 밖에서 견제.
목숨이 세 개 남았다.
와, 수류탄 제대로 들어왔네. 중탄.
아, 미친, 뒤통수. 뒤통수 안 봤어.
엘엔틸, 엘엔틸, 중탄 엘엔틸.
이는 목숨 수로는 자네 편이 유리하다.
아, 유탄, 유탄.
네. 제가 나갈게요. 유탄은 안쪽에서 쏘면 안 돼. 뒤에, 뒤에, 뒤에.
목숨은 다섯.
아우, 씨.
아, 아, 뒤, 뒤, 뒤.
하던 대로 싸우면 돼.
실피.
생각 안 했어.
자, 다운.
양팀 모두 목숨이 다 떨어졌다. 봐주지 말도록.
몇 대 몇이야? 지금 이 대 이? 이 대 삼, 이 대 삼.
뭐야, 언제 이렇게 들어왔어?
헤비자리, 헤비자리.
앞으로 삼십 초. 양팀 다 여부는 동났어. 끝내버려.
파워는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어, 나왔어. 나. 세 명 다, 세 명 다. 공중 샷건? 공중 스나?
씨.
다 앞에 있어요.
좀 뺄게. 네. 아, 미친.
안 되겠다.
자넨 쓰러졌다.
어우.
저쪽이 자네를 능가했어.
너무 몰렸다.
이번엔 말이야. 적들이 앞서고 있어. 하늘 뒤집어봐.
아, 마무리 샷이 안 들어가, 계속.
어, 얘 한 명인가?
드, 들어왔어, 들어왔어.
아니구나.
그거 하나 밀어줘야 돼.
목숨이 다섯 개 남았어.
어, 뭐야.
자기가 죽으면 남을 죽일 수도 없지.
두 명 남았어.
<laughs> 목숨이 세 개 남았다.
아씨, 저기 쌍둥이 있네, 쌍둥이.
응.
중앙에, 중앙에.
파, 파워 온요?
에. 오, 저 보고 있어.
아, 진짜.
아하. 좆됐다.
수류탄 왜 자꾸 당하지? 이거 중화기 안 먹어도 되는데 왜 자꾸 들어가지?
자네들한텐 이제 목숨이 없어.
네, 먹었나요?
아직. 안쪽에 엘엔틸, 엘엔틸.
일 분 남았고. 양쪽 다 남은 목숨이 없어. 이거 긴장되는군. 자넨 쓰러졌어.
자,
확보.
저쪽은 한 명뿐이군.
바위 뒤쪽에. 나이스, 나이스.
저쪽을 섬멸했다. 박빙이군. 하지만 한쪽 팀은 쓰러져야만 해.
공 빨리 쓰죠 이번 판에.
네.
억압 조심하시고. 억압만 피하면 돼, 억압. 들어왔어, 들어왔어.
어, 와, 뭐야.
목숨이 다섯 개 남았다.
뭐가 보이지도 않았는데 죽었네요?
두 명 처치.
죄송.
예.
이제 중탄,
나이스 샷. 중탄. 아포.
오케이.
어머 해줄게. 스나. 나이스 방패. 어, 뭐야?
목숨이 세 개 남았다.
방패 사이? 방패 사이로? 어, 에바야.
어, 이거 되나, 이게?
밖에 A 중탄으로 간다. 중... 빠져요, 빠져. 그냥 빠져. 포커싱 해야 돼. 나가, 나가, 나가. 아, nice, nice, nice.
아, 끊긴 했는데.
어? 잡은 것 같은데? 아니?
어, 나이스, 나이스.
응.
풀었어.
에? 아, 아파, 아파.
아, 애들 궁 다 찼네.
응.
일 분 남았군.
대, 안에서 니가 하고 있음. 아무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, 이거? 확실해야 돼.
아,
자네들한텐 이제 목숨이 없어. 양쪽 다 남은 목숨이 없어. 이거 긴장되는군.
뭐야.
영 대 영. 그, 범배님 앞에. 아, 그, 뚜뿌님, 뚜뿌님, 그. 싸먹어, 싸먹어. 아, 연막이야?
아, 뺄게요.
삼십 초.
아, 이거 뭐.
양팀 다 여분은 끝났어.
궁 어디야, 궁 어디야, 궁 어디야?
끝내버려.
나 파워로 갈게요.
이거 안, 안쪽.
파워.
예.
아, 파워. 파워 좀 먹으러 올 거야.
자네 쓰러졌어.
따이지 마세요, 따이지 마세요, 따이지 마세요.
십 초.
비 안쪽에. 외곽인데, 이거?
결승 거점 활성화. 끝이 가깝다.
거점.
힘을 내도록.
갈길 건데 어쩔 거야.
저쪽은 한 명뿐이군.
아, 이걸 못 맞춰? 아, 진짜 못한다.
오나?
테, 테러, 테러.
음.
적들을 흔적도 없이 쓸어버렸군.
궁 날렸추?
라운드 시작. 자네가 유리해.
저 스펙인가? 나 활 있고. 우리 스펙 하나 활 하나지.
A 쪽이다, A 쪽. 옆으로 온다, 옆으로 와, 옆으로.
목숨이 다섯 개 남았다.
오른쪽으로 꺾었어. 아,
음. 어, 뭐야, 스나야?
두 명, 두 명.
목숨이 네 개 남았다.
음.
한 명 따였고.
잠시 뺄게요, 저 그냥.
들어왔어, 들어왔어. 여러 명 다수. B 안에 들어왔어. 나 옆으로 은신해서 들어갈게요. 샷건탄 없다, 씨발. 아, 아.
함께일 때 강하다. 아주 좋아. 적에겐 남은 부활이 없다.
Nice shot.
끝장을 내버려. 일 분 남았다. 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썼어.
Nice. 저기 지금 세 명 남았고, 나이스, 둘. B 안쪽, 어, 외곽이다, 외곽.
저쪽은 한 명뿐이군.
나이스, 나이스.
끝.
저쪽을 섬멸했다.
음. 탄 먹어야지. 기모띠.
승리가 눈앞에 있다. 박살을 내.
거기 조심하세요. 가지 마요.
응. 한 명, 은신 들었어.
예.
어, 아.
목숨이 다섯 개 남았다.
아, 스나. 외곽에 스나?
돌아야겠다. A 쪽에 돌 수 있나? 안쪽에 있네, 계속.
아.
목숨이 세 개 남았다. 자네에게 경의를 표하지.
그 엘엔트리스 내 쪽에 그 뒤.
일 분밖에 안 남았다.
아, 죽을 뻔했다, 씨. 어, 좀 따이네요. 어우, 뭐야, 얘. 에꾸는, 에꾸는. 파워? 스나 조심하세요.
네, 저 테, 테더 있어요, 테더.
좀 스나 좀 쓴다.
견제할게.
예, 예.
앞으로 삼십 초. 이기든 지든 이번이 마지막이다.
아, 내가 먼저 썼어.
응. 오케이.
자넨 쓰러졌다. 자네들한텐 이제 목숨이 없어. 양쪽 다 남은 목숨이 없어. 이거 긴장되는군. 십 초.
아씨, 뭐야. 나 다운이네?
결승 거점 활성화.
저, 헤비 먹고 갈 것 같은데?
가깝다. 힘을 내도록.
헤비 못 먹었어요?
어, 어.
오, nice tether.
나이스. 좋아, 좋아.
저쪽은 한 명뿐이.
다 잡으셈. 한 명, 한 명. One guy, one guy.
한 명 처치.
Nice.
저기 모두 쓰러졌어.
브라보, 브라보, 브라보. Nice tether.
또 사용해. 완승이다.
아, 빨가고 못다, 쟤, 씨. 초잠스러워, 진짜.
오늘부터 자네 팬이라고 말하고 다녀야겠어. 뭐 어쩔 거야.